자, Road to Vostok이라는 게임이고요. 싱글 게임이래요. 싱글 게임이고 약간 처음에 딱 영상을 봤을 때 느낀 게 뭐냐면은 타르코프랑 되게 비슷하다라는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타르코프도 이 게임성을 가지고 이제 싱글 게임으로 약간 스토리 라인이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 게임이 약간 그 역할을 해줄 수 있는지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해볼게요. 일단 기본적인 세팅은 다 하고 가야 되니까 어... 일단은 여기가 체크 포인트인 것 같죠? 뭐 왜 이렇게 느려? 이게 그냥 걷는 속도고 이게 그냥 뛰는 속도. 지금 왼쪽 위에 보면은 저 body라는 저 게이지가 천천히 까이고 있고, 아까 컨트롤이 전력 질주였죠? 확실히 빠르긴 해요. 그리고 앉는 거 일단은 봅시다. 일 번부터. 해석은 제가 그냥 그때그때 할게요. 지금 공개 데모 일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이 작은 데모, 이 조그만한 데모의 목적은 어, 핵심 mechanic에 대한 피드백을 얻고 개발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에 대한 현실적으로 보여주기 위한 거라고 해요. 목적이. 로드 투 보스톡은 현재 제작 단계 활발하게 제작하고 있으며 핀란드에서 단독으로 개발하고 있다고 하네요. Have fun testing the demo. You can freely stream, record and share the footage from this demo. 이 데모의 영상은 자유롭게 스트리밍, 녹화 그리고 공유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 다행입니다. 컨테이너, 보관함? 컨테이너. 저장 공간이 있는 모든 아이템, 객체는 항목을 저장할 수 있다고 하네요. 물건들을 저장할 수 있는 컨테이너라고 하네요. 캐비넷, 상자, 뭐 텐트, 그리고 쓰레기 봉지, 휴지통 같은 모든 컨테이너는 어, raid라고 할게요. 맵을. 맵에 들어갈 때마다 항상 업데이트가 된다고 하네요. You can open container with middle mouse. 휠 클릭으로, 아, 네, 휠 클릭으로 열 수 있다고 하고요. 컨테이너 외에도 어, 아이템들도 같은 장소에 있지 않도록 하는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생성이, 아이템들이 생성이 된다는데, 어, 타르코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 타르코프로 따지자면은 에이케이방 같이 약간 고가치 아이템을 보고 뛰는 거를 못하게 하려고 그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같은 장소에 같은 아이템은 안 뜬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반복하지 말라는 거겠지? 아이템. 모든 아이템들은 물리적 개체라서 주울 수 있고 집을 수 있고 물건을 얻다가 둘 수도 있다고 하네요. 내가 어디든 원하는 곳에. 이번 데모에서 모든 아이템은 그냥 캔, 이 색상이 있는 캔으로 대체되고, 어, 이 색이 그냥 아, 얼마나 희귀한 걸 먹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파란색은 common, 흔한 거, 뭐 초록색인가요?
요, 초록색이라, 초록색이 약간 uncommon, 노란색이 rare, 빨간색이 진짜 극도로 희귀한 거. 그래서 만약에 제가 저 데모로 들어간 다음에 빨간 걸 먹으면 좋다고 하면 될 것 같네요. 버리는 건 불가능하니? 네. You can loot and activate item with middle mouse. 일 클릭으로
Мы больше ничего не знаем о происходящем.
이렇게 라디오를 켜거나 불을 켜거나 할 수 있고, You can grab and place item with G. G로 잡을 수 있다고 하네요. 아이템을 잡은 뒤에 스크롤로 돌리거나 위치를, 아, 휠을 올리면 멀어지고 휠을 당기면 가까워진다. 그리고 you can change the placement mode between rotate and distance with right click. 아, 잡은 다음에 그냥 기본은 이렇게 위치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이제 우클릭을 하면 이렇게 돌릴 수 있다. 오케이. 뭐 에이아이가 얼마나 고등할지 모르겠지만서도 그런 것도 가능하겠네요. 진짜 완전 고등한 에이아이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라디오를 이렇게 둔 다음에 이제 저는 뭐 이쪽으로 와가지고 라디오에 반응하는 적을 보거나 이런 식의 플레이도 가능할지 그건 좀 궁금하긴 하네요. Weapon. 각 무기는 procedural이면 절차적이 아니야? 절차적 무기 취급, 그리고 조준, 그리고 반동을 갖고 있다. Inventory에서 장비 슬롯으로 움직여야만 하고 그렇게 되면 이제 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어, 주무기가 일 번, 부무기가 이 번에 적용이 되고 일 번하고 이 번은 서로 swap을 할 수 있다고 하고 You can lower and raise weapon with scroll. 아, 이게 되게 신기했는데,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플래시랑 여기 지금 아래쪽에 이 라이트가 뜨는데 여기서 사격을 못 하더라고. 그래서 이게 아, 얘는 prefire가 없는 거구나 했는데 이게 지금 lower 자세고요. 키를 올리면은 이제 이렇게 줌은 아니고 약간 prefire가 가능한 그걸로 바뀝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움직이면 이제 팔에 스태미나 계속 다는 거고요. 이, 이 상태에서는 사격이 안 되는데 이 상태에서 이제 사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R키로 장전이고요. X키를 누르면 이렇게 weapon을 확인하고 이제 F키로 auto랑 semi를 바꿀 수 있네요. 에이아이 spawner. 이번 데모에서는 에이아이 spawner를 사용한다고 하네요. 이 spawner는 이제 적들을 계속 소환하는 건가 봐요. When you go to the map, there are no enemy at first. 처음 가면 이제 적이 없는데 enemy only appear when you activate spawner. Spawner를 활성화 시켜야지만 적들이 나온다고 하네요.
에프 원 키를 눌러서 에이아이 spawner를 활성화시킬 수 있고, 이번 시뮬레이션에서 적의 수는 세 개가, 세 명이 끝이라고 하네요. 피드백이네요. 대부분의 메커니즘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래서 피드백이나 버그 리포트는 환영한다. 어, 데모 관련 피드백을 보낼 때에는 이메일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피드백 폼이 있다고 하네요. 피드백 폼은 여기, 이제 버그 리포트는 여기. 음, free form으로 버그 리포트를 보내면은 traffic light, 신호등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우선순위를 지정하라는 거죠. 빨간색을 띄워두면은 이제 플레이가 불가능할 정도의 버그, 이제 노란색은 플레이는 가능한데 영향을 주는 그 수준의 버그, 그리고 그린은 플레이에 영향을 주지 않는 버그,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헤비 메인 유아이 보시면은 생각보다 되게 뭔가가 많아요. 날짜를 바꿀 수 있어? 어, 이게 그냥 새벽, 그리고 오, 이게 그냥 약간 오전 오후 같은 느낌, 안개 낀 날, 먼지 낀 날, 그리고 아, 밤까지. 이때는 무조건 거의 플래시를 켜야겠네요. 그리고 이게 그냥 기본적인 날짜, 비가 오는 날, 이게 태-, 폭풍? 태풍? 뭐 번개도 쳐요. 이거는 각자 날짜마다 보는 게 낫겠죠? 비 오는 날. 얘는 달라지는 게 있나? 아, 있네요. 훨씬, 훨씬 밝아지네. 어, 어, 안개 낀 날, 비 오는 먼지 낀 날, 폭풍, 밤, 밤에 비 오는 날, 밤에 폭풍. 이 정도인 것 같고요. 일단은 한번 checking을 하고 갑시다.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만약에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이런 식으로 된 방에 이제 적이 있는 거를 clearing을 할 거면은 이제 평소에는 이런 식으로 로우 상태로 가다가 문을 하고 들어갈 때 이제 이렇게 위로 올려가지고 하고, 어느 정도 checking이 됐다 싶으면은 이제 다시 스태미나를 채워야겠죠. 올라가지도 못하네 여기는. 아닌가? 뛰, 뛰다가면 올라갈 수 있나? 아니, 안 되네요.
벽 뒤가 뚫리나? 안 뚫리는 것 같은데? 음, 안 뚫린다. 이건 좀 아쉽네. 이거는 근데 뭐 나중에 바뀌겠죠? 딱 봐도 뚫릴 듯한 나무인데. 그리고 레이저에 딱 바뀌긴 하네요. 일단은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다는 거고, 일단 맵을 진행을 해봅시다. 일단은 제일 낮은 단계의 아이템, 총, 그래도 권총보단 이게 낫겠죠? 진행을 하, 해야 되니까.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를 보면 되는데, 타르코프랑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맵에 들어와서 이런 식으로 집 안에 들어가서 이제 체크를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파밍할 수 있는 거고, 아, 이걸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구나. 트랜스퍼. 아, 여기서 파밍을 할 거면 트랜스퍼로 옮긴 다음에 해야 되는 거네. 이건 좀 불편하네요. 그러면은 일단 얘는 빨간색은 제가 지금 여기서 먹은 게 아니니까 버려두고, 한번 실제로 파밍 같은 것도 해보면서 합시다. 실제로 느껴보는 게 제일 좋으니까. T, 엠프티, 싹 다 엠프티인데 얘는 살아있네요. 이게 검사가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불도 피울 수 있는 거고요. 소리 들리는데? 이쪽에 사운드. 그리고 저기 있네요. 하나 더 있어요? 여기 있구나. 와, 맞으면은 근데 이거 힐이 가능한가? 한 대 맞았을 때 화면 튀, 그 튀는 거 봤어요? 이렇게 튀는 거? 확 하고?
사용할 수 있니? 사용 같은 게 안 되네. 지금 당장은 그게 없나 봐요. 그 힐 같은 게 없나 봐. 그래서 이제 돌아다닐 때는 이런 식으로 뛰어다니고 전력 질주나 이렇게 하면은 왼쪽 위에 보면은 이렇게 스태미나가 까이고, 이게 지금 low ready 상태, 그리고 high ready를 하고 움직이면은 이 팔 스태미나가 조금씩 까이죠. 그래서 이렇게 적들이 총을 갖고 있는 거고, 저랑 똑같은 총이죠. 야, 소리 좀 내고. 어, 잘 쏴, 애들이. 에이아이가. 일단 전 제가 어디 저쪽에서 어디, 어. 이게 타르코프가 mumble이 있는 이유가 이거야. 에이아이가 <laughs> 너무 자, oh, shit. 이게 한 대 맞으면 죽는데 어차피 죽는 거 신경 안 쓸게요. 하이 레디 하고 이 집 쪽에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이게 X키를 누르면 이렇게 확인이 되는데, 보시면은 어, 여기 나와있나? Armor capacity가 있죠. 이런 식으로 여기 또 사분의 삼 남았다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현재 나와있는 무기는 권총 포함해서 한 여섯 종류 정도 있는데 한 번씩 다 사용을 해볼게요. 일단은 이 무기가 지금 이 베타 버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가장 흔한 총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왼쪽 위에 보면 arm 스태미나가 지금 사십까지 떨어졌잖아요. 이제 low ready로 바꾸면은 다시 스태미나가 차고 있고요. 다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지 볼까? 지금은 딱히 뭐 달라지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음, 딱히 달라지는 건 없는 것 같다. 한번 그럼 body 스태미나도 한번 다 써볼게요. Body 스태미나를 다 쓰면 arm 스태미나 가지고, 근데 지금은 딱히 다 떠, 스태미나 같은 게 다 떨어져도 딱히 그 문제가 없나 보다. 그쵸? 계속 돌아다닐 수 있네 그냥. 헐떡이긴 하는데 이게 뭐 플레이에 영향을 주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번에 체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총 한번 들어봅시다. 저는 이게 더 그 타르코프보다 솔직히 더 기대가 되는 건 그것 때문이에요. 얘는 싱글 게임이라는 거거든. 그러니까 핵 같은 거에 괜히 고통받을 필요가 없다는 거잖아. 그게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 그리고 high ready, low ready가 이미 있는 것도 되게 신기한 점이긴 해요. 이 low ready 때는 아무리 마우스 클릭을 해도 타격이 안 돼요. 지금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마우스 클릭 소리가 들리나요?
근데 이제 high ready를 해야만 사격을 할 수 있다. 뭐 장전 소리 달라요, 다른 총이랑. 그래서 오히려 방 clear 같은 거 할 때 이제 팔 스태미나, 팔 스태미나 같은 게 실제로 게임에 영향을 주게 되면은 그때는 오히려 더 긴장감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그리고 이렇게 밤으로 바꿀 수도 있거든요. 이제 이런 밤일 때 이제 방 clearing 할 때 이런 식으로 high ready에서 들어가고 없으면 이제 low ready로 바꾸고 이러는 게 되게 느낌이 있을 것 같아. 제일 어둡게 하려면 여기서 이제 storm까지 키면 되긴 해요. 아, 총과연도 보인다. 아, 잠깐만, 이거 너무 안 보인다. 와, 이, 이, 이거 못한다. 이게 지금 아마 데모라서 에이아이 난이도가 거의 최상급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 아마도 타르코프처럼 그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하다. 그 약간 사격하기 전에 mumble을 한다던가 그런 게 있어야 될 것 같긴 하다. 이렇게 해볼게요. 이번엔 dusk에다가 storm입니다. 한두 명 정도 더 잡으면 다른 무기로 가볼게요. 할 때마다 분위기 바꾸면 되겠다, 그죠? 여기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되나? 못 올라가나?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애초에 올라가라고 돼 있는 거구나. 어, 여기 모신 있다. 딱 그거네요. 그 모신 전용 그 scope의 모신, 피유 모신이요. 근데 뭐야? 모신이 여기 없어. 그쵸? 그냥 모신 저기서 얻을 수 있는 건가 봐. 그럼 이번에는 뭐야? 안 사라졌어. 이러면 모신을 한번 써보죠? 이런 게임에 모신 안 나오면 또 섭하거든. 딱히 줌이 이 조준경으로 줌이 되는 느낌은 아니네요. 그 대신에 약간 화면 전체가 줌이 되면서 줌이 되는 느낌이지 화면 전체가 확대되는 느낌이야. 얘를 켜면 어떻게 되지? 아, 이것도 설정이네요. 이 그 scope dual rendering이라는 게 있는데 얘를 끄면은 그냥 화면이 전체가 확대되면서 조준을 하는 거고, 얘를 켜면은 이제 이 scope만 이제 확대가 되는 느낌이네요. 그럼 저는 이거 켜고 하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프레임 막 단위로 중요하고 그런 건 아니니까. 아, 이런 식으로 또 느낌이 달라지는구나. 네, 슬슬 애들이 저한테 총질을 하기 시작할 때가 됐는데, 야, 이거 볼트 액션이라고 진짜 한 발 한 발 쏴야 돼? 이거 뛰어오는 애 하나 있었는데? 이거 숨참기 없으면 모신 못 쓰겠다, 이거. 이거 쏘기 너무 힘들다. 이제 암만 그래도 한 발 쏘고 장전은 엠피 십팔인가 그거야? 오, 비 떨어지는 것도 약간 모션이 있어요, 어쨌든 간에. 아, 빨리 도망쳐. 이거, 이거 못 쓴다. 얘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아, 모신이 여기 고정 스폰이네, 그냥 이렇게. 일단 나가고, 이제는 총기류만 봅시다. 딱히 맵을 더 볼 데는 없는 것 같아. 총기 한 번씩 보고 나가는 걸로 합시다. 이거랑 이거랑 얘네들은 그냥 여기서 봅시다. 아, 얘는 엠포 에이원 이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플래시랑 레이저랑 되고요. 기본적으로 레드 도트이 달려있고 세미랑 오토랑 가능하고 오 점 오육 곱하기 사오탄을 쓰고 있네요. 아마도 여기 베이, 그 muzzle에 베이직 달려있는 거 보면은 나중에 아마 여기다가 소음기나 이런 거 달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게 조준하고 쐈을 때, 조준하고 쐈을 때고, 이제 하이 레디 하고 쐈을 때 많이 어지럽다 근데 이게. 그리고 조준하고 단발로 쐈을 때. 전 근데 앞만 봐도 그냥 단발로 쏘는 게 더 정확한 것 같은데, 앞만 봐도. 단발 조금만 빠르면 단발이 더 빠를 것 같은데? 일단 오케이. 엠포는 여기까지. 샷건도 플래시랑 이렇게 있고요. 와, 얘도 한 발 쏘고 장전해야 돼. 그죠? 한 번 쏠 때마다 R키 한 번씩 눌러서 장전해야 돼요. 아, 근데 이거 탄피, 탄피 떨어지는 거 보여요? 오른쪽에? 오, 마음에 들어. 그리고 에스에이 팔십오?
삼공팔 헌터 십이라는 걸 쓰고 있고, 얘도 마찬가지로 그거밖에 없고요. 오, 탄피 떨어지는 거 얘도 있어. 정샷을 하면은, 아, 근데 이거 그 재장전 모션은 따로 있으면 좋겠다. 탄피 떨어지는 거 그 손 하는 게 아마 못 보여주니까 이렇게 막은 것 같은데 안 보이게 보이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이거랑 이거랑 제가 봤을 땐 얘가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실감은 뭔가 얘가 더 있어 보이는데 얘가 게임할 땐 얘가 더 편할 것 같아. 자, 오케이, 이 정도. 마지막으로 얘가 extremely high거든요. 보면은 보면은 어, 소음기가 달려있고요. 마찬가지로 세미랑 오토가 가능하고 다 달려있고, 젠 쓰리 쓰고 있네요. 그 타르코프에 있는 그 조준경인데, 일단은 한번 세미부터 써볼게요. 얘가 반동이 더 좋은 것 같긴 하다. 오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도 그렇고 단발이 훨씬 좋아요. 그리고 줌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뭐 줌을 해서 쏘는 게 먼 거리 있는 거 one tap 내거나 그럴 땐 더 필요하겠지만서도 그냥 이 정도 거리는 그냥 다 바뀌어버리니까 일단은 이 정도인 것 같죠? 그죠? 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으로 나오면 솔직히 잘 모르겠어. 여러 가지 좀 걸리는 게 있는데, 뭐 퀵 세팅 바꾸는 거 이런 거는 당연히 여기 나오겠죠. 퀵 세팅 바꾸는 거 같은 경우는 당연히 나올 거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캔으로 돼 있어서 딱히 그게 안 되는데, 아마 이것도 그때 되면 아마 아이템 여기서만 이렇게 색으로 바꾼다 그랬으니까 제대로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내가 얻어온 거를 이런 식으로 바꿔가지고 하고 다시 레이드를 나갈 수 있는 거고, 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분위기를 만들어냈다는 것도 눈에 보이고, 노멀한 날인데도 불구하고 이 여명이, 여명과 오전 오후와 안개 낀 먼지 낀 날하고 밤까지 여러 가지 분위기가 다 있죠. 어, For demo use only. 괜찮은 것 같아. 저는 재밌게 할 것 같아요.
일단은 Road to Vostok 데모죠. 이 테스트는 여기까지만 하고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Road to Vostok은 여기까지 할게요. 아, 재밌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